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coughs> 엔더스킨 엔더사 엔더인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도티님의 팬인데요. 도티님 팬이라서 도티님을 위해 만든, 만든 건데요. 제가 요거를 그냥 즐겨볼 건데요. 마크를 도티님 팬인데 도티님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뭐야. 네, 제가 이미 해놓은 게 있는데 이미 제가 다이아를 구해서 이 다이아랑 실이랑 활을 구해서 실이랑 곡괭이를 구해서 이렇게 화살을 만들었습니다. 야, 맞아볼래? 친구야? 빵! 맞다냐? 아프지? 자, 미안한 뜻으로 이거 줄게. 자, 장박. 안 먹으려면 나 줘, 나 줘, 나 줘, 안 줘? 그러면 너한테 딱 맞는 거는 어, 감자겠구나. 감자 열여섯 개. 자, 이따 먹어라. 안 먹냐? 먹어. 안 먹어? 아, 사양 하나에. 얘는, 얘는 뭘 먹느냐면요. 그냥 감자를 좋아합니다. 얘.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감자. 있다. 다 필요 없습니다. 줘. 다 줘. 다 줘. 자, 얘한테 독 있는 감자 한번 줘볼까요? 자, 독 있는 감자. 안 먹네. 자, 조금 더. 얘한테는 빵 먹을 것 같은데. 빵. 자, 먹을래? 자, 먹어. 먹었네? 먹었네? 먹었나? 먹었네? 그래, 친구야. 밖에 나가자. 야, 너 주민, 아, 안 됐네요. 사실 저도 알고 있습니다. 너, 너, 너. 제가 어서 내놔. 내놔, 내 거. 니. 제가 이미 구해놓은 것도 있고 다 구해놓은 겁니다.
티엔티로 만든 거예요. 여기 보시면 제가 구한 다이아도 보이고 여기 뼈가루도 많습니다. 어쨌든 제가 뼈가루 구하고 뼈가루를 뼈가루가 여기 있나? 여기였다. 어디 있었지? 여긴가? 여기죠? 아, 여기다. 그래서 제가 뼈가루를 가져가서 밀을 키워서 밀을 가지겠습니다. 도티님 보고 계시다면 도티님을, 제 도티님 팬이거든요. 도티님 팬이니까 이거를 완-, 보시고 재밌으시면 동영상 하나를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왜, 왜 친구야? 야, 넌 내 친구는 아니니? 아닌가? 어쨌든 그, 갱, 여기 있네. 갱이 구해야 되는데. 갱이. 갱이 없나? <coughs> 참나무가 여기지? 아, 갱이 구해야 되는데, 나. 저 혼자가 망했네. 아씨. 망했어. 아우. 저 뼈가루로 마법을 이용했습니다. 마법! 모두 알고 계신 것이나 모르는 사람도 있어서 제가 뼈가루로 하는 거를 알려드리는데요. 아이씨. 나 감자도 키울까? 아니요. 감자도 몇 개 키우자. 도티님 보고 계신다면 제 거 구독해주시고 저도 구, 도티님도 구독한다. 아, 없다. 오늘도 감자 캤네. 밀 좀 봐라. 싱싱한데? 밀은 아껴야지. 독 있는 감자 없나? 감자가 두 개네? 에잉, 독 있는 감자. 야, 어? 빨리 좀 먹어. 응? 응? 이것도 마시네. 야! 어. 아, 내가 죽였지? 아, 맞다. 이제 너도 내 친구다, 내 친구다. 너 나가지 마.
그렇죠. 내가 조만간 수왔네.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잠깐만요, 또 끊어요. 그럼 넌 나가. 그래서 네. 쟤 저기 있는 거야. 밖에 나가네.
와, 깜짝이야.
어, 깜짝아. 네, 나 지금 녹화하는 거다. 네, 여러분. 난 깜짝 놀랐어. 네, 여러분. 그러면, 그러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 뿅. 어.